이게 안 좋으면은 팔리는가, 이거 안 팔리지. 그러니까 요새 젊은 사람들은 몰라. 그 먹어보니까 효과가 신기하네. 뭐 칠십, 칠십이 년을 내가 살았지만은 한의원한테 가갖고 약 한 지지 뭐, 뭐 본 적 없고, 산초기름을 가지고 이때까지 살고 있어. 그래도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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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건강한데 뭐 약 먹는 사람 가면서 더 건강하게 지금 내가.
갑작스레 알러지성 천식 진단을 받고 흡입기 처방 사용 중에 천식 기관지에 좋다 하여 구매 후 잘 먹고 있습니다.
거의 다 먹어가서 재구매하려고요. 먹기 편하게 캡슐로 되어 있어서 정말 섭취하기 편해요.
천식 흡입기 횟수가 줄었어요. 더 좋아지길 바래봅니다.
산초기름이 천식에 좋다고 해서 알아보던 중에 캡슐 제품이 있어서 구매했습니다. 캡슐이라 먹기도 편하고 어머니가 드시고 숨쉬는 게 한결 편해졌다고 하네요.
염증에는 확실히 좋아요. 두 번째 먹고 있어요.
오랫동안 생선 오메가쓰리 먹다 보니 비린내로 힘들었는데 이 제품은 확실히 비린내가 안 나는 게 좋았어요. 처음 드시거나 비린내 때문에 못 드신 분들이라면 추천드려요.